냉동딸기 대량 구매 후 팔찌 만들기와 꿀조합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딸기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5위입니다. 신선한 국산 딸기를 냉동하여 언제든 즐길 수 있는 딜라잇가든 냉동 딸기 2kg. 넉넉한 용량으로 간편하게 활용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곰곰 냉동 딸기 2팩을 합리적인 가격 11,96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딸기를 냉동하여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함을 가득 담은 냉동 딸기 1kg. 달콤한 딸기 6개가 25,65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딸기 특유의 상큼함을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행복, 맛있는 냉동 딸기 1kg을 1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5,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신선함 가득한 국내산 딸기, 급속냉동, IQF로 맛과 영양을 그대로 보존했어요. 간편하게 즐기는 1kg 냉동 딸기를 8,990원에 만나보세요.